진하고 강렬한 추향 꽃향유 이야기. 가을이 되면 경기도 잣향기 푸른숲 여기저기 숲길에서 반갑게 인사하며 진하고 강렬한 가을의 향기를 선물하는 꽃향유 이야기입니다. 당신에게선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장미 노래를 불러보면서 이 친구가 생각나는 연유가 무엇일까요? 만추의 여정에 지쳐서 잠든 나를 깨우는 향기가 있어 조용히 향기를 따라 잣향기 피톤치드길을 걸어가 보았네요. 우아한 분홍 벚꽃과 깻잎 같은 잎, 그리고 강렬하고 진한 향기가 반갑게 맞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가을 향기를 가득하는 강한 힘의 꽃향유인데 꿀풀과로 잎, 줄기, 꽃 전체가 향기 덩어리입니다. 꽃의 생김새가 특이하여 앞면의 꽃잎과 꽃술이 화려하고 우아한 홍자색 꽃이지만 뒷면은 완전 절벽이랍니다. 마치 꽃이 칫솔 모양으로 닮았답니다. 에구, 왜 이런데요? 실망이네요. 앞만 예쁘면 되었지 뒤때까지 예뻐야 하는지 욕심이 많으십니다. 앞뒤가 예쁘면 더 좋지 않나요? 네, 이해가 됩니다. 가을이 되면 햇빛이 짧아지고 남쪽으로 치우쳐 있으니 아쉬운 가을빛을 앞쪽으로만 받으려고 앞쪽에만 꽃잎을 집중하면서 생존을 위한 지혜롭게 선택과 집중을 한 결과라고 생각이 됩니다. 향기가 강한 들깨잎 냄새에 방아잎이 섞인 냄새인데 향수 원료로도 사용되며 들깨같이 생긴 씨앗에도 향기와 기름 성분이 많답니다. 생약명이 향유라고 하는데 전체가 따뜻한 성질로서 감기, 오한, 발열, 두통에 효과가 있고 차로 만들어 드시면 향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 씨앗이 많이 생겨서 봄에 파종하면 가을에 꽃을 볼 수 있으며 밀원 식물로도 이용합니다. 화단, 정원, 화분 모두 적합하고 봄에 돋은 어린 순은 나물로 먹고 된장국 등 국거리로 쓰거나 가루를 묻혀 튀김을 해 먹기도 하지요.
꽃말이 가을 향기인데요. 만추의 아름다운 산하의 진한 향기와 꿀벌의 겨울 양식을 위하여 있는 꿀 없는 꿀 모두 다 주고 말라버린 줄기에도 향기가 남아있습니다. 그 무엇이라도 선물을 남겨주고 떠나려는 추향 아가씨 꽃향유. 당신에게선 꽃내음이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가네요. 지금까지 경기도 잣향기 푸른 숲에서 가을 향기를 전해주는 꽃향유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